다온아, 부릉부릉.
나도 조명 나오는 건 줄 알았네.
우와.
아, 미끄럼틀. 와! 집에 가면 얘 또 죽는 거야. 우와.
말. 저기 되게 많다, 저기. 우와. 펄짝 기분이 치읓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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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.
와, 다운이.
이건 뭐야? 피읍이야? 피읍.
가자.
아니, 여기 어디야? 놀이터. 돼지가 폴짝 폴짝 돼지가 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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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을 추어요.
이 정도면 너 멀쩡해.
짜자
안녕.
짜자자
하이파이브.
짜자
하이파이브.
깨깨.
꼭꼭 짜자 아주 꼭다.
이것도 노래야?
꼭꼭 숨어라. 쟤 어디 숨지?
그러니까. 너 저것도 노래가 있어?
혼자 꼭.
다운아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안 혼났어. 일로 와.
안 혼났어. 일로 와. 일로 와. <clears throat> 일로 와. 아빠한테 앉아. 아기 오리 꿈속에 먹어봄.
안 돼.
뜨거운 물.
응. 일로 와. 혼났어? 괜찮아. 안 혼났어. 혼난 거 아니야.
주말에 왔었나 보다, 옛날에.
사람 많았잖아.
계속 펄펄하지. 아빠가 기다리라 했어. 일어서. 앉아.
여기 앉아.
우와, 귀엽다.
귀엽다.
아, 귀엽다, 그치? 들어가.
장안을 먹기 힘드시겠다, 이거.
나 부릉부릉.
저.
다온 다을도 만들어줘. 다온 다을.
아, 이거네.
어.
아, 또 조명 나오는 건 줄 알았네.
아. 아, 올려? 아, 올려?
이유.
이응, 이응 올려. 비읍.
나 옮겨서 따라갈게.
그럼 뭐야? 피읍이야? 피읍. 이, 티귿? 티귿?
이거 그게
응, 찾아봐.
이 밑에 터치 방향이 좀 달라. 자, 봐봐. 아빠가 따라갈게. 야, 많이 컸다 우리가 이거 하고. 어디 나서?
그 기어 여기 잘 못 걸을 때.
아,
아무도 없어서 좋다.
아까 어디?
어, 들어가.
연차 쓰고 온 보람이 있네.
어.
아까 그게? 아빠 힘이세요.
<laughs> 우리가
있잖아요, 엄마. 어딨지? 찾아봐.
짜자자요.
다운아, 여기 올라올 수 있어?
다원이 올라올 수 있어?
달려, 달려.
다원이 원래 맨날 여기 올라오고 못 올라가.
기어서 갔었어.
다원 여기 제가 아빠 간다.
아빠 어딨지? 아빠 잡아봐. 어디가? 올라가봐.
펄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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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재밌어? 폴짝, 폴짝.
제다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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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밑에 있지? <laughs>
아빠 어딨지?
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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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아빠 어딨지?
형 내려와. 내려올 수 있어 나와. 할 수 있어.
뒤로 내려와, 뒤로.
이거
<laughs> 뒤로, 뒤로.
엄마한테 가, 엄마한테.
어떻게
응?
거야?
다원아, 돼지가 폴짝, 폴짝.
올라올 수 있나?
조심. 어?
오빠가 잡아주면 돼.
나다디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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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다 아다 아다
다원이 미끄럼틀 탈 거야?
귀여워, 우와. 이응. 키역.
고
다원아. 매미처럼 매달려봐. 매달렸다.
아빠 배가요? 아니
다원이 미끄럼틀.
와, 다원이 미끄럼틀 타봐, 미끄럼틀. 와, 이거 같이 탔었는데.
맞아. 우와! 재밌어?
재밌어?
또 가봐.
한 번 더 할 거야?
미끄럼틀. 조심.
양말 벗겨지면 안 돼? 여기 양말 벗기면 안 돼.
몰라, 물어봐야 돼.
와.
들어와.
우와! 다 출발! 우와! 우와! 재밌어?
<clears throat> 또 타?
이거
와, 미끄럼틀. 와! 애플리 가면 얘 또 잠드는 거 아니야? 못 타.
와, 오빠도 너무 잘 친다. 와. 다운이 탈 거야? 미끄럼틀? 다시, 다시.
다시. 됐어! 들어가!
다운이가 TV 나오는데?
어?
여기 나오잖아, 우리.
아, 알아. 근데 이게 사랑해. 안녕. 같이 놀자. 어디 갈 거야? 그때 여기 다 부모님들이 앉아있었잖아.
다운아, 여기.
비읍?
이거 해봐, 이거. 이거 맞춰봐. 다운이 여기.
저기. <laughs> 저기, 티귿, 티귿.
티귿. 이것도 해봐.
자기랑 같이 가서 해봐.
야, 다운아, 이것도 해봐.
비읍 때려, 비읍. 때려. 비읍. 네.
아! 배. 다운아, 배 나왔다, 배. 와! 배다, 배.
우와, 배다.
다운아, 토끼, 토끼, 저기요.
응, 티귿 때려. 우와. <laughs> 토끼, 리을, 리을. 우와. 때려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
안 나오네.
다시.
자, 안 되나?
되는데, 저기.
우와!
우와, 레몬.
레몬, 레몬. 토끼.
토끼.
또, 자, 다운아, 오른쪽에. 옆에.
미음, 키역.
미음, 미음.
비읍.
해봤던 거 생겼어.
<laughs> 배, 더, 한 번 더.
한 번 더. 가운데, 가운데. 와, 토끼.
코끼리.
여기. 우와.
말. 저기 되게 많다, 저기. 다은아, 저기 많다.
다운아, 여기 많다.
저기 가봐, 저기.
여기도 있네.
까꿍.
힘든가? 와, 다운아, 여기도 있어, 여기.
우와.
불.
홀짝 기분이 좋아?
설자,
다은아, 저기 피읍도 있고 디귿도 있어.
예.
<laughs> 그때
토끼, 토끼.
두 손으로 해서 그런가? 한 손으로 해봐, 한 손.
다운아, 이렇게. 자, 봐, 잘 봐. 이렇게. 살살 치는 거야, 살살.
와!
배, 배, 어?
뭐야, 안녕?
어디 숨었지?
저기 있네.
또 어디 있지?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지읒? 지읒.
어, 뒤에.
지읒!
토끼 어디 있어, 토끼. 토끼. 안 돼, 안 돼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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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닭도 있네, 닭. 여기다, 니은, 니은. 니은. 와! 선이가 뭐 먹는다. 한 손으로, 한 손으로.
홀짝.
쿵쾅, 쿵쾅, 쿵쾅.
그러면 토끼는 깡총, 깡총. 토끼는 엉금, 엉금. 엉금, 엉금. 엉금, 엉금. 어?
예! 잘했네. 와, 다운이 정리 잘한다. 똑똑하다.
안 돼. 누르면 안 돼. B. B. 우리는 B에 앉았네.